섬진강이 굽이치는 하동 오일장터. 이곳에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분놀림, 그리고
아하, 그렇구나. 하동 장날이구나. 그렇다면 우리 어머니도 오셨겠네. 혹시 키가 자그만하신 우리 원싱이 어머니 어디 계시오?
그는 한 마리 원숭이가 되어 관중 앞에 섰습니다. 온몸을 불사르는 열정의 무대. 순식간에 수많은 이들을 사로잡습니다. 원숭이로 완벽하게 변신해 하동장터의 슈퍼스타가 된 남자. 장터 원숭이가 차를 몰고 도착한 곳은 인근의 한 대학교입니다. 주위 시선 따위 아랑곳 없이 캠퍼스를 누비던 그의 발길이 멈춘 곳은 놀랍게도 교수 연구실입니다. 그는 현재 대학교에서 수백 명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중어 중문학과 교수입니다. 강의를 마친 교수님이 연구실로 들어섭니다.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은 사람은 오히려 남몰래 적선을 하느라고 참 세상은 세상은 참 요지경이야, 요지경.
어느덧 대사 연습에 푹 빠진 교수님.
상대방을 인정해주면서 상대방을 인정해주면서.
연습도 실전처럼 공연 때 입는 여자 원숭이 의상을 하나하나 갖춰 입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어, 안녕하세요.
야, 그래, 아이 미안 미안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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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떻게
뭐예요, 선생님?
선생님 올해 연세가 오십팔 년 개띠십니다.
어머, 사모님이 이러시는 거 아세요?
사모님이 알면 이거 큰일 나는 일 아닐까요?
처음에 이 교수님께서 이 옷을 입었을 때 충격 같은 건 전혀 없으셨나요?
네. 그 원숭이 분장을 했을 때 그때 좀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그 좀 무섭고 좋진 않습니다.
예. 예.
이게 집안의 털이 그냥 <laughs> 한번 하고 나면 그 속옷에랑 집안의 털이 그냥 너무 많이 빠집니다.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창고로 쓰는 작은 방엔 공연 소품들로 가득한데요.
이 여성용 속옷은 뭐, 뭐죠?
이게 예, 이번에 그 소품으로 쓰려고 이걸 샀는데 이게 볼륨감이 이게 좀 약하고 이 가슴이 큰 사람이 없는지 이게 큰 게 없더라고요.
예.
이게 제일 큰 거래.
네. 아, 이 정도 큽니다.
이게
<laughs> 이 큰, 큰 겁니다, 이게.
이게 큰 건가?
그럼요. 예.
이것도 이번에 쓰려고 샀는데 이거, 이거, 쓰, 이거 쓰- 그런데 이번에 캐릭터는 요거 좀 필요 없다 싶어서 요거 안 썼고 이, 이것도 예, 예,
아. 네.
음.
여성 여성용으로 이렇게
예. 아, 나도 한번 해보자. 네.
좋지 않다던 말과는 다르게 아내의 행동이 꽤 적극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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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
털이 빠져서 싫다던 원숭이 의상도 남편이 권하자 마다하지 않습니다.
뭔지 그런 거를 알아.
아니 진짜 나보다 더 잘 어울린다. 어? 아 진짜 당신 진짜 귀엽다.
네, 그러세요. 어.
어? 아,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어, 잘하네.
참으로 천생연분이십니다.
잘하네.
아이고.
다음 날 일곱 시도 채 안 된 시간, 교수님이 학교를 찾았습니다.
사.
교수님만의 아침 특훈이 시작됩니다. 교수 연구동의 아침을 깨우는 요란한 소린 한동안 계속되는데요.
아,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예, 참 다른 사람들이 음, 보시면 아마 미쳤다고 하시겠지요. 제한테 가장 귀한 시간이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사십 분까지입니다. 일곱 시 사십 분 이후로 되면 이제 다른 교수님들이 오시는데 그때 되면 방해가 될 것 같고 그래서
그가 이렇게까지 연극에 매달린 이유가 뭘까요?
아, 많이 참았지요. 정말 하고 싶어도 현실이 허락해주지 않으니까.
대학 시절 동아리 활동을 통해 난생 처음 접했던 연극. 그는 무대 위에서 느꼈던 전율을 잊을 수 없습니다. 연극으로 대학 등록금을 벌 정도로 끼와 재능 또한 남달랐다는데요. 연극 덕분에 부인과의 인연도 시작됐습니다.
그 군복을 입고 왔었어요.
예.
어, 그때 온 모습이 너, 너무 동글동글하니 지금은 머리가 <laughs> 예, 이렇게 많이 좀 벗겨졌지만 그때 너무 동글동글하니 귀엽고 저 선배 한번 어, 알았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그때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laughs> 철없을 때.
아니, 어, 아니, 사모님이 먼저 프로포즈를 하신 거네요.
<laughs> 예. 음, 예, 예, 그렇죠. 제가 먼저 했습니다. 좋아한다고 제가 먼저 편지를 보냈습니다.
예.
시작은 아내의 수줍은 짝사랑이었는데요.
후배에게 인간적으로라도 얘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냐, 왜 그런 답장도 없는가.
이렇게 접어서
아내의 절절한 고백 편지 끝에 드디어 답장이 왔습니다.
이게 뭔가
그리고 사랑이 시작됐습니다.
편지가 나을 것 같네요. 말은 자꾸
결정적인 것은 음, 동문회 하러 왔다가 술이 취해서 술 깨러 잠깐 나와 쉬고 있는데 한 후배가 다가오더니 아주 하얗게
음.
아,
웃는데 그때 아마 달이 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달빛에 비친 그 하얀 치아가 진짜 아까 표현했다시피 진짜 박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아, 부끄럽습니다. <laughs>
그렇게 핑크빛 열애 끝에 부부가 된 두 사람. 아이들이 태어나고 중문학 박사학위까지 땄지만 삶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중국에서 박사 학위를 받았는데 돌아왔을 때 아이엠에프로 한참 어려운 시기였고 각 대학에서는 어, 교수를 거의 뭐 채용하지 않는 그런 상태였지요.
처음에는 이제 그 차량도 없었어요. 이 년인가 삼 년 정도는 이제 버스로 이제 그 강의를 하러 다녔거든요. 음, 이제 고속버스로. <laughs> 아, 예, 예, 아. 음. 그때 그게 생각이. <laughs>
성심성의껏 뒷바라지 해준 아내를 위해, 앞으로 커나갈 아이들을 위해 그는 공부하고 또 공부했습니다. 꿈 같은 건 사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간의 긴 시간 강사 생활 끝에 사 년 전 비로소 한상덕 세 글자가 새겨진 교수 연구실을 갖게 된 것입니다.
这个复杂这么复杂的内容，더 좋은 것은 이 글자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
좋은 선생님으로서, 좋은 가장으로서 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这个复杂的内容。
그리고 안정을 찾은 지금 생활 때문에, 체면 때문에 꺼내지 못했던 그 오랜 꿈이 떠올랐습니다.
남편이 그 연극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본인이 하고 싶어 하는 걸 뭐 억지로 말리거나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그걸 해야만 또, 어, 즐거워하니까 가지고 있는 끼를 마음껏 발휘를 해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전엔 꿈만 꾸었던 일들, 이젠 직접 무대 위에 서서 한 집의 가장도 중문과 대학 교수도 아닌 뜨거웠던 시절 연극에 미쳐 있었던 나 자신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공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긴장하지 말고 잘하세요. 여보 화이팅! 화이팅!
하지만 이 긴장감마저도 그리웠던 지난날,
제가 태어난 곳은 바로 다 됐는가? 예. 오십 분 됐는가? 오십 분. 오케이, 다시 간다! 국판 벌리러 간다!
그가 드디어 무대 위에 오릅니다.
각설이 타령을 하면 밥 한 그릇 줄런지 모르겠네요. 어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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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이거 안 보더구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왔다라고 자부를 하고 다시 산다고 해도 이보다 더 열심히 살 수 있을까?
교수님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아, 무지 행복합니다. 예, 아주 아주.
남들은 초라한 장터 공연이라 비웃을지 몰라도 그에겐 간절했던 꿈의 무대. 인생이 한편의 연극이라면 그의 무대는 또다시 시작입니다.
마치 바늘 끝에 한 방울 물이 큰 바다에 뚝 떨어진 것과 같이 나의 세월은 시간의 흐름 속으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나 똑똑한 그대여 저에게 가르쳐주세요. 우리들의 세월은 왜 한 번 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까? 저 멀리서 찾아오신 여러분, 우리 고장에 살면서 모여드신 여러분, 이제 연극이 끝나갑니다. 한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